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장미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, 장미 무스 케이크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, 그래서 새거 이거 하나가 더 있거든요. 큰 걸로. 잠만 집어치우고, 천사점토, 우드락 분들은 물풀 아니면 목공풀, 저는 셋 다 있지만 얘를 정했어요. 아니면 레진, 제일 좋은. 그다음에 종이판, 물감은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의 물감, 고동색과 자주색, 이쑤시개 하나, 케이크 시트를 준비해주세요. 대충 천사점토를 요 정도
늦었으니 그만 저녁을 잡수시지요.
해주셔서 동글동글하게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이렇게 해서 달그락달그락 소리 나는 걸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. 네, 저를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제 성격이니까 악플은 하지 마세요. 뭐 이딴 걸 좋아하냐 그러는 거.
돈 많아! 너와 함께 밥 먹고 싶구나.
동그랗게 해서
아빠 힘내세요. 돈 많아! 네가 옆에서 다 주마. <laughs> 사양할 거 없어. 돈만. 뭐냐? 어? 어? 바나나인 것 같았는데.
얘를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, oh my god, strange. 여기에다가
너 꾀병 부린 거 싫었느냐? 어딜 가느냐?
얘를 이렇게 해주시고, 색깔이 물감을
말리지 말게. 애비는 이 죄로 밤새 엉덩이를 때려줄 것이야. 돈만 영화관은 철거하게.
얘를 이렇게 해주시고, 색깔이 물감을
말리지 말게. 애비는 이 죄로 밤새 엉덩이를 때려줄 것이야. 돈만 영화관은 철거하게.
얘를 이렇게 섞어주시고. 우와! 카메라로는 되게 예쁘다. 오, 열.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예쁜 형광 색깔이 아니랍니다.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네,
내일도 함께 놀아주마. 돈 받아! 돈 받아!
대장님, 내일 회의는 어찌 하시렵니까?
걱정 말게나.
국가 간의 무역 그것이 지난 몇 년간 급격히 늘어난 그것에는 각국의 보호무역 그것과 자국 기업 그것이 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.
얘를 이렇게 해주시고 장미를 만들 건데 장미는 세 가지 색깔을 만들 거예요. 하얀 색깔, 자주 색깔, 고동 색깔. 이렇게 하셔서
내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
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.
하시고
찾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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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는다!
핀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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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핀셋. 아, 항상 왜 핀셋이 안 보이지? 뭐, 어쩔 수 없지 뭐.
얼마를 보장해주는지 확인해 보셨어요?
도리코.
모르는 소리.
이렇게 하시고 얘를 조금만 띄워주셔서
라이나는 그런 두려움 띄워주셔서 마다
얘를 열으셔서
최초로 치아보험을 만든 라이나 생명.
한 번, 두 번, 두 번 정도 해주시고 섞어주세요.
더 건강한 치아보험의 바로 보장 금액. 임플란트 치료 시 연간 3개 한도로 개당 100만 원씩 보장. 틀니 치료도 연간 1회 한 개당 100만 원씩. 브릿지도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연간 3개 한도로 개당 먹어서 치아 전체를 씌우는 크라운 치료도 한 번이 아닌 연간 3개 한도 개당 20만 원 보장.
이렇게 해서 제 동생이 왔어가지고
이 모두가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연간 보장됩니다.
얘를 이렇게 해주셔서 동생이 방에 나갈 때는 좀 자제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가족들이 이거 영상을 찍는 거는 저희 거의 엄마랑 할머니? 배터리가 떴었어. 없다고. 그 정도 분들밖에 없더라고요. 없어서 네, 지금 15%밖에 없는 거예요.
치과 통원비에 거기다 만기 지급금도 드립니다.
얘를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치과 갈 때마다 건강보험 급여 항목이라면 치과 통원비 5,000원씩 매번 보장.
이렇게 해서 얘를
거기다가 보장을 받았어도 5년 만기마다 만기 생존 시 50만 원을 정액 지급합니다.
머리 아파. 제가 머리가 살짝 아파가지고 근데도 올리는 거니까
해당 보험은 최초계약 5년 만기, 장기간 연락, 최대 20세까지 보장되며 갱신 시 보험료가 지급됩니다.
아니 너무 많이 올려야지 구독자도 늘고 그리고 만약에 구독자분이 한 명 계시는데 그 분이
치아보험, 이제 보장 금액이 얼마인지, 치과 통원비가
저 영상 재밌어서 많이 보고 싶어 할 텐데 안 올리면은 안 되니까.
보장 받았어도 만기 지급 혜택 있는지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치아보험은 꼭 라이나 생명으로 선택하세요.
아, 머리 아파. 이렇게 해주시고
지금 상담 전화 74년 전통 독일
그분 제 거 맨날 오시더라고요, 거의.
몇 달 전에 한 임플란트 비용을 지금도 갚으려니 죽겠다, 야.
뻥이에요.
아, 그래서 다들 치아보험, 치아보험 하는구나.
뻥이에요, 사실은.
집사람 코로나부터 쉬워져야 하고.
제 연기 한번 해봤어요. 사실은 구독자 한 명은
진짜 걱정이에요.
누구신지는 모르고 일단은 구독자분 감사합니다.
나이 들수록 흔들리고 시리고 치아 건강에
일단 얘를 이렇게 해주시면 장미 무스 케이크 완성됩니다. 감사합니다.